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입니다. 저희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 맞은편 마을로 가라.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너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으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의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부분은 그 겉옷을 길에 펴며 다른 이는 나무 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질러 가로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가로되 이는 누구뇨 하거늘 무리가 가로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점점 기도하는 사람이 줄어가는 시대입니다. 점점 기도하기를 좋아하지 않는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 어른들의 세대가 천국 가고 나면 기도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한국 교회에 그런 걱정이 생길 정도입니다. 머지않은 장래에 새벽 기도도 없어지지 않을까? 삼일 기도에도 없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저는 솔직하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여러분들께서 주의 고난에 동참하고 또 묵상하고 기도하고자 이렇게 밤마다 같이 나와서 기도하고 또 기도에 힘을 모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기도에 우리 하나님이 선히 응답하시고 은혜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주간을 앞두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있었던 일입니다. 벳바게에 왔을 때 잠시 멈추셨는데 벳바게는 예루살렘에서 아주 가까운 마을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자주 머무셨는데 거기에 나사렛, 나사로 형제 자매, 남매들이 살았거든요. 예루살렘에서 베다니까지 거리가 이 킬로미터예요.
근데 벳바게는 그것도 안 됩니다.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저도 아무리 찾아봐도 나오지 않아서 모르겠어요. 근데 이 킬로미터가 안 됩니다. 그만큼 가까운 곳이에요. 벳바게라고 하는 말은요, 무화과 나무의 집이다 하는 뜻이에요. 무화과 나무의 집이다. 왜냐하면 벳바게에는 무화과 나무가 많았답니다. 그런 것을 볼 때 아마 예루살렘에 순례하러 오는 성도들 또는 여행자들, 사람들이 벳바게에 많이 머물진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가던 길을 멈춘 예수님께서 제자 중 두 명에게 맞은편 마을을 가르치시면서 그 마을에 가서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을 것인데 그것을 풀어서 끌고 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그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난감하지 않겠어요? 분명히 나귀 주인이 있을 것인데 어떻게 끌고 온단 말입니까? 그래서 누가복음에 보면 그 제자들이 예수님께 여쭙습니다. 나귀 주인이 왜 끌고 가냐? 물으면 뭐라고 대답할까요? 주인이 왜 끌고 가느냐? 물으면 뭐라고 대답할까요? 하고 여쭙어요. 나귀 주인으로서 그렇게 묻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에게는 그런 소유권이 있었잖아요. 그는 나귀 주인이고 제자들은요? 아니잖아요. 제자들이 끌고 가려면 나귀 주인한테 허락을 받아야 됩니다. 따라서 제자들이 예수님 왜 끌고 가냐 물으면 뭐라고 대답할까요? 묻는 것도 이상한 게 아니에요. 지극히 상식적인 질문이지요. 그러면 예수님께서도 뭐라고 자초지종으로 제자들도 동의할 만큼, 지금 우리가 볼 때도 동의할 만큼 설명해 주시면 좋았겠는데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답변이 너무나 뜻밖이었어요. 그 답변이 삼 절입니다. 같이 보실까요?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그 주인이 그거 왜 끌고 갑니까? 그렇게 물었을 때 뭐라고 대답하라고요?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러면 풀어줄 것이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말하면 풀어줄까요? 상식적으로 볼 때 주가 쓰시겠다 라고 말하면, 아, 그러십니까? 빨리 끌고 가십시오. 가져가십시오. 그렇게 할까요?
일반적으로 볼 때 이런 식의 말은 통하지 않습니다. 누가 만약 이런 식으로 말했다면 이상하다고 생각하지요. 이상하다고 생각하죠. 그만큼 제자들의 말을 듣고 나귀를 내주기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적어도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 주가 누구신가를 충분히 설명이 되지 않으면 내줄 수 없는 거예요. 그 주가 누구신지 서로가 알고 있고 서로 공감할 수 있고 그분에게 헌신된 마음이 있다면 모를까, 그것을 내주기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히 지금과 같이 물질 만능주의 시대, 세속화되어 있는 이런 시대에는요, 그것을 내준다는 것은 더 어려운 일이지요. 그런데 누가복음 십구 장을 보면 그 나귀 주인이 제자들의 예상대로 묻긴 했지만 주가 쓰시겠다 하는데 쓰시겠다고 하셨다. 그렇게 말해주자 제자들에게 그 나귀를 내줬습니다. 아, 그리고 끌고 가시라고 내줬습니다. 자기 집에 양이 많다고 해서 그 한두 마리 내주기가 쉬울까요? 집에 나귀가 많다고 해서 한두 마리 거저 주는 것은 쉬운 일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소로 오백 마리 키운 사람한테 가서 소 한 마리만 달라고 해보십시오. 그냥 내줄까요? 그게 그런 일이 아니에요. 우리가 그 나귀 주인이었다면 어떻게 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주가 쓰시겠다는 말씀을 들었을 때 기쁘게 내줬을까요? 그런 분도 계시겠죠. 그럴 수 있는 분도 계시고 그렇지 않은 분도 계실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했을지 자기 자신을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은요, 믿음의 문제거든요. 헌신의 문제거든요. 그 문제는 믿음의 문제예요. 헌신의 문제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줄 수 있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요, 자신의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라고 하는 의식이 있는 사람이에요. 이건 내 것이 아니라 주의 것입니다 하는 의식이 있는 사람이에요. 언제라도 드릴 준비가 돼 있을 만큼 헌신된 사람입니다. 마음의 준비가 돼 있는 사람이지요. 주를 위해서 살고자 하는 마음이 늘 가득히 준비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러지 않고서는 그런 말을 들을 때 당황하든지 아니면 거절하기가 쉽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줄 수 있다면 그것은요, 믿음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꺼이 헌신하고자 하는 마음이죠. 성경에 보면 그런 인물들이 많이 나옵니다. 특히 신약에서 교회가 세워질 때 보면은 그러한 헌신자들이 꼭꼭 있어요. 그런 헌신자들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진 것을 봅니다. 빌립보 교회 같으면 누가 있습니까? 루디아가 있죠. 루디아의 헌신을 통해서 빌립보의 교회가 세워지지 않습니까? 자기 가정을 내놓음으로 인해서. 로마 같으면 로마에는 많은 교회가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만 그 중에 한 가정, 프리스길라와 아굴라 가정도 그렇죠. 자기 집을 내놔서 자기 집에서 항상 예배로 모이게 하고 자기 집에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게 했어요. 욥바에 살았던 도르가도 그런 사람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얼마나 헌신적이었던지 그가 죽었을 때 사람들은 그의 죽음을 너무 아까워했습니다. 이 사람은 죽으면 안 돼. 어찌 보면 죽으면 안 될 사람이 어디가 있으며 죽어도 괜찮은 사람이 어디가 있을까요? 근데 그 욥바의 성도들은요, 그 도르가의 그 헌신과 그 사랑을 생각하면 도르가가 이렇게 죽는 것은 너무 아깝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냥 살려주시라고 했어요. 그것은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오늘날에도 교회가 세워지는 것을 보면 그런 헌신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합동신학교도 그렇습니다. 합동신학교가 본래는 터미널 지나서 있는 남서울교회 지하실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던 것을 부산에 사는 어떤 권사님이 명동에, 서울 명동에 이 층짜리 건물을 하나 가지고 있었답니다. 그분이 신학교를 줘야 되는데, 주의 종들을 키워내야 되는데 고민하다가 명동에 있는 건물을 합동신학교에 기증했어요. 그 건물을 팔아서 지은 것이 합동신학교 본관이거든요. 그게 첫 번째 교실이에요. 그렇게 해서 거기서 합동신학교가 학교의 모습을 조금씩 갖춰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분들의 헌신이 없었다면 어떻게 신학교가 서겠습니까? 교회가 어떻게 서겠습니까? 저는 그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잘 압니다. 얼마나 아깝다는 생각이 든다면 얼마나 아까운 일인지도 알아요. 주께서 쓰시겠다 한다면 우리는 고민하지 않을까요? 고민이 안 될까요? 고민할 수 있어요. 괜찮아요, 고민해도. 근데 고민을 할지라도 결정할 때는 믿음의 결단을 해야 됩니다. 고민은 할 수 있어요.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까운 생각도 들 수 있죠. 괜찮아요. 근데 그것을 결정할 때는 믿음의 결정을 해야 돼요. 믿음의 결정. 저는 목사가 됐지만 아들이 목사 되는 것은 조금도 원하지 않았습니다. 아기 때부터 너는 목사하지 마라 그랬습니다. 너는 목사가 되지 말고 이제 하고 싶은 거 해라. 단 한 번도 목사가 되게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어느 날 신학교 가겠다는 거예요. 저보고. 저 그때 삼 일 밤을 못 잤습니다. 삼 일 동안 잠이 안 와요. 이 자식이 정신이 나갔나? 제가 아버지 고생하는 거 안 보나? 목사가 뭐 좋다고 목사가 되려고 하나? 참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때가 고난주간이었어요. 고난주간이었는데 주께서 쓰시겠다고 하라. 그 말씀을 묵상하는데 주께서 쓰신다고 하는데 저거 어떻게 안 됩니다 이러겠어요. 하나님 안 돼요. 하나님 싫어요. 어떻게 우리가 그렇게 대답하겠습니까? 저는 삼 일 만에 항복했습니다. 주께서 쓰시겠다면 쓰셔야죠. 우리는 고민할 수 있어요. 아까운 생각도 들 수 있습니다. 하기 싫은 생각도 들 수 있어요. 그러나 마지막 순간 결정을 할 때는 믿음의 결정을 해야 됩니다. 믿음의 결정.
제가 손주가 셋이잖아요. 올 칠월이 되면 넷이 됩니다. 제 며느리가 넷째를 가졌어요. 넷째가 아들입니다. 그래서 딸 둘, 아들 둘이 됩니다. 요즘에는 그런 생각합니다. 아, 아들 둘이 되네? 그러면 두 놈 중에 한 놈은 목사가 됐으면 좋겠다. 아들은 목사가 되기를 싫어했는데 왜 또 손주는 또 목사가 됐으면 좋겠다. 이 생각하는지 저도 그렇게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더 많이 생각합니다. 아직 목사가 되게 해주시라 이런 기도는 하지 않고 있어요. 안 합니다. 근데 목사가 되도록 크면서 좀 도전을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금년부터 우리도 교회가 기도하잖아요. 신학교 모집이 안 돼요. 앞으로 한국교회 위기가 옵니다. 목사 수급이 안 돼요. 신학교들이 자연적으로 문 닫아가는 시대가 금방 옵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 자손들 가운데 목사가 배출되기를 기도하자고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다 아멘 안 했잖아요. 아멘 하시고 기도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한국 교회는 목사를 세우지를 못해요. 위기입니다. 위기. 주께서 쓰시겠다 한다면 우리가 어찌 안 돼요? 이러겠습니까? 하나님 싫어요. 어찌 그러겠어요? 그건 믿음이 아니죠. 우리가 할 말이 아니죠. 우리가 할 말은 주여, 주께서 쓰신다면 쓰십시오. 이것밖에 없는 거예요. 본문 이십일 장 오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신 것에 대해서 이처럼 말씀을 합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이 왕은 하나님 백성의 왕으로 오신 메시아를 의미합니다. 왕으로 오셨으면 뭘 타야 되겠습니까? 뭘 타야 되겠어요? 말을 타야지요. 그것도 백마. 멋있는 말을 타야지요. 나귀가 뭡니까? 그것도 어린 나귀. 어린 나귀. 폼이 나겠어요? 폼이 안 납니다. 어린이 어린 나귀를 타보세요. 얼마나 우스꽝스럽겠는지. 사람들이 놀리지 않겠어요?
근데 예수님은 나귀, 그것도 어린 나귀를 타셨습니다. 이유는 뭘까요? 우리 성경에는 겸손해서 어린 나귀를 타셨다고 했는데 이 단어는 우리말에서의 겸손보다는 온유함, 온화함 그런 뜻이 더 적절합니다. 온유함, 온화함. 마음의 평화로 그런 말도 적절해요. 실제로 산상보훈에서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고 했을 때 그 온유와 같은 단어예요. 근데 여기서는 겸손으로 번역했고 마태복음 오 장에서는 온유함으로, 온유로 번역을 했죠. 정리하면 예수님께서 그 온유함을 나타내기 위해서 어린 나귀를 타셨다는 뜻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이 얼마나 온화한지를 보이기 위해서 어린 나귀를 탔을까요? 그 말일까요? 그 온유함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아야겠습니다. 이 말씀은 스가랴 구 장 구 절을 인용한 말씀이에요. 구 장 십 절에 보시면 전쟁이 없는 시대, 병거와 말이 필요 없는 시대가 도래할 것을 말씀합니다. 병거가 필요 없어요. 말이 필요 없어요. 전쟁이 없는 시대입니다. 다시 말해서 평화의 시대예요. 그런 시대는 뭘 타게, 뭘 타겠습니까? 나귀를 타는 것이죠. 나귀. 실제로 고대의 왕들 중에는 전쟁이 없는 시대에는 우리나라가 이렇게 평화로운 나라다 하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나귀를 타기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스가랴서에 이미 말씀해 놓았어요. 전쟁이 없는 시대, 병과 말이 필요 없는 시대가 올 때는 올 것인데 그때 너희 왕은 뭘 탈 것이라고요? 나귀, 어린 나귀를 탈 것이다 그랬어요. 이런 사실을 고려해보면 나귀를 탄다고 하는 것은 평화를 상징하는 것이죠. 평화를 상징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입성하심으로 평화의 시대가 도래했음을 선포하신 거예요. 온유다, 온유라고 하는 말도 그런 뜻으로 이해를 하는 게 맞습니다. 예수님은 평화의 왕으로 오셨거든요. 살렘 왕, 평화의 왕이에요.
나귀 주인은 믿음으로 이 엄청난 일에 헌신했습니다. 내 것이라고 말하지 않고 아까워하지 않고 주께서 쓰시겠다는 말씀에 쓰시게 했습니다. 그러므로 참 이스라엘의 왕 메시아께서 평화를 공포하실 때에 그의 나귀가, 그의 헌신이 쓰임을 받을 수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하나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신 분이에요. 죄인들을 위해서 죽으셨어요. 죄인들을 위해서 죽는다는 것은요, 티도 안 나는 거예요. 착한 사람, 약한 사람, 정직한 사람 위해서 희생하는 걸 그래도 빛이 날 수 있어요. 도둑놈을 위해서 희생을 했다? 빛이 안 날 수 있죠. 예수님은 죄인들을 위해서 죽으신 거예요. 나를 위해서, 우리들을 위해서 죽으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뭘 안 되겠다고 말하겠습니까? 주님 안 돼요. 어찌 그렇게 말하겠어요? 주께서 쓰시겠다는데 주여 안 됩니다. 어떻게 그렇게 말하겠습니까? 하나님은 참으로 많은 것으로 우리들을 위로하십니다. 주의 삶을 통해서, 의롭다고 하심을 통해서, 부활의 소망을 통해서 우리들을 위로하십니다. 우리도 주께서 쓰시고자 하는 일에 기꺼이 헌신하고 우리 자신을 들여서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귀하게 쓰시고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그 상을 잊지 않으실 겁니다. 우리가 세상에 사는 동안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가서도 부끄럽지 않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세움을 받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